졸업인가? 왕보를 해줘서 제가 하트를 이렇게 해줘. 혼자 지금 부엌에 숨어서 이거 담터 율무티랑 어 뜨거! 초코 브라우니 단 게 너무 땡겨서 진짜 부지런한 주부님들은 어떻게 사는지 너무 닮고 싶은데 저는 어 뜨거 못할 것 같아요. 달달구리들 좀 먹고. <clears throat> 왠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바이러스가 누구세요? 선생님들인가 봐, 그치?
알아줘.
우와. 아저씨 옷 좀 봐. 교수님인가?
그런가? 도시 사니까.
아, 진짜 멋있다. 아, 교수 이거 졸업식 아니고 무슨 이한이도 저런 거 불었으면 좋겠어. 우와. 뭐지? 졸업인가? 되게 멋있다. 와, 아, 멋있다. 지금 저희 차가 갑자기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점프, 뭐라 하죠? 점프 슈트가 아니고 점프 그거 좀
엄마 뭐해?
해줄 수 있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아, 엄마? 아, 그
어디 가는 거야?
공연이 끝나서 이제 가나. 와, 저기 둘이 만나서 노숙자들끼리 대화 나누네.
응?
도와줘?
응.
차가 춥지.
도와줘, 나니.
뭘 도와줘? 신발? 내려는?
아빠 그거 뭐야? 고양.
어.
점프선.
자동차
자동차를 살려주는 배터리야.
어떻게 내가 뭐 해야 되나 여기 서서?
아니, 그런 건 없어.
얼마야?
자동차가 어떻게 됐어?
칠십구 불.
자동차가 어떻게 됐어?
되게 고급형인 것 같아. 미셸린에서는 계속 쓸 수 있어.
계속 쓸 수 있어? 응. 전기차도 되고?
어.
내, 들고 이 이거 이쁘다.
전기차도 사실 이거에 어?
<laughs> 이 백 들고 <laughs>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그거 백인데 누가 훔쳐갔는데 저 무슨 들었으면 <laughs> 어이없겠다. 저기 저 노숙자 아저씨 핸드폰도 있다 야. 응. 어떡해? 이제 된 거야?
아, 집까지는 가겠다.
서로 돕는 모습이 아름다워. 아, 이게 누가 왕보를 해줘서 제가 하트를 이렇게 해줬죠. 왜냐면 미국에서 이렇게 따뜻한 분 만나 뵙기 힘들거든요. 네, 한국은
한국 친절하지.
친절한가?
응, 무뚝뚝한데 친절하지.
아, 나는 아, 무뚜전에 친절하다. 맞아.
여기는 어,
음.
잘 되길 빌어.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안 도와주고. <laughs> 아, 엘지비티큐 뭐. 우와. 뭐지? 여기는 Rather 엘지비티큐 Cultural District 있는 카페도 있고. 여기는 진짜 샌프란 시, 시카고에 내 어학원이 있는데 거기 같이 기차만 다니면은 딱인데. 또 스벅 있네? 아, 일찍 문 닫는다 진짜. 로드 아일랜드. <laughs> 위스콘신. 코네티컷은 아, 알칸사스로 들어가서 <laughs> 저기 누가 생일 파티를 해. 와, 이 비탈인데도 자전거. 어? 글쎄, 어떤 사람은 여기서 생일 파티도 하고.
저거 보면 어.
그렇게 하면 엄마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라가 장난치고 싶어서 먹지 말고 가라는.
이제 그만 먹지 마. 먹지 마.
싫어.
그럼 먹어. 꼬리 던지고.
거기다 왜 던져 귀걸이를 정말? 왜 던지는 거야? 그, 어머 잠깐만, 반짝이가 여기 들어갔나 봐.
무슨 반짝이?
아유, 먹기 힘들다. 어때?
와우.
괜찮아?
음, 너무 맛있어요.
알죠.
왜냐면
얼음이 이끄만.
이 가지에 고소함이 여기 같이 들어가서 최고.
응.
물, 물, 물.
좀 더 드세요. 더, 어,
음.